삼월 십일 하늘에서 내리는 일용할 양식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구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롯이 나가서 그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이 성을 멸하실 터이니 너희는 일어나 이곳에서 떠나라 하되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동틀 때에 천사가 롯을 재촉하여 이르되 일어나 여기 있는 네 아내와 두 딸을 이끌어내라. 이 성의 죄악 중에 함께 멸망할까 하노라. 그러나 롯이 지체하매 그 사람들이 롯의 손과 그 아내의 손과 두 딸의 손을 잡아 인도하여 성 밖에 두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자비를 더하심이었더라. 그 사람들이 그들을 밖으로 이끌어낸 후에 이르되 도망하여 생명을 보존하라. 돌아보거나 들에 머물지 말고 산으로 도망하여 멸망함을 면하라. 롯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 주여 그리 마옵소서. 주의 종이 주께 은혜를 입었고 주께서 큰 인자를 내게 베푸사 내 생명을 구원하시오나 내가 도망하여 산에까지 갈 수 없나이다. 두렵건대 재앙을 만나 죽을까 하나이다. 보소서 저 성읍은 도망하기에 가깝고 작기도 하오니 나를 그곳으로 도망하게 하소서. 이는 작은 성읍이 아니니이까 내 생명이 보존되리이다. 그가 그에게 이르되 내가 이 일에도 네 소원을 들었은즉 네가 말하는 그 성읍을 멸하지 아니하리니 그리로 속히 도망하라. 내가 거기 이르기까지 내가 아무 일도 행할 수 없노라 하였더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소알이라 불렀더라. 아멘. 오늘 이제 우리가 읽은 말씀은 소돔을 떠나기 위해 준비하는 롯의 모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소돔을 찾아온 천사들은 이제 십구 장 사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해 보면 나오는 사건을 통해서 이제 소돔 사람들의 악행을 직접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십이 절과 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그들에 대한 부르짖음이 여호와 앞에 크므로 여호와께서 이곳을 멸하시려고 우리를 보내셨나니 우리가 멸하리라. 이 말을 들은 롯은 이제 자기의 딸들과 결혼할 사위들에게도 이 소식을 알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 성을 멸하실 테니까 얼른 도망치라고 말을 하는 것이죠. 십사 절 마지막 말씀은 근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의 사위들은 농담으로 여겼더라. 롯의 이야기에도 사위들은 그 말을 믿지 않았습니다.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농담하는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뭐 아무 일도 없는데 갑자기 멸망한다고 하면 그것을 받아들일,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그런데 그들은 이 말을 듣지 않아서 멸망하게 됩니다. 구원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열왕기하 오 장을 보면 엘리사와 아람 장군 나아만의 이야기가 나오게 됩니다. 나아만은 그 당시 강대국이었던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습니다. 성경에는 그가 큰 용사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런데 그는 나병 환자였습니다. 이렇게 나아만이 나병으로 인해 고생하고 있을 때 나아만의 아내를 돕는 그 시종을 들고 있는 어린 여종이 엘리사에게 가면 병이 나을 수 있을 거라고 말을 하게 됩니다. 이 여종은 아람 군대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때 잡아온 어린 소녀였습니다. 그런데 이 말을 들은 나아만의 아내는 그 사실을 나아만에게 알리게 되고, 나아만은 자신의 왕에게 요청을 해서 이스라엘에 가서 병을 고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게 됩니다. 그래서 나아만은 북이스라엘로 가서 엘리사를 만나게 되죠. 엘리사는 그렇게 자신을 찾아온 나아만 장군에게 얼굴도 비추지 않고 자신의 종을 통해서 요단강에 몸을 일곱 번 담그라고 말을 합니다. 뭐 나와서 기도를 해주는 것도 아니고 인사를 하는 것도 아니고 뭐 특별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요단강에 일곱 번 몸을 담그라고 말만 하니까 나아만은 화가 나서 그냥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나아만의 종들이 나아만에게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더 큰 일을 시켜도 할 텐데 이 정도 일을 못하겠냐라고 말을 하면서 설득을 해서 결국 나아만은 요단강에 몸을 담그게 되죠. 그리고 나병이 치유되게 됩니다. 나아만으로 하여금 나병을 낫도록 인도한 사람은 뭐 아람의 왕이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도 아니었죠. 하나님의 근사한 음성이나 뭐 어떠한 환상이 그를 인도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전쟁에서 포로로 잡아온 그냥 자신의 나라보다 약한 나라의 어린 소녀였고 또 자기의 마음대로 부리는 종이었습니다. 나아만은 자신보다 사회적으로 또 신분적으로 한참이나 낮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여서 나병으로부터 치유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은 자신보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은 사람 혹은 영향력에, 영향력이 있는 사람들의 말과 조언에는 귀를 잘 기울입니다. 그런데 자신보다 뭔가 낮은 위치에 있다 혹은 자신보다 부족해 보이는 사람의 말에는 귀를 잘 기울이지 않죠. 오늘 롯의 사위들이 롯의 말을 무시하고 그냥 농담으로 여겼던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무시하고 농담으로 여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 누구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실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내가 뭔가 목회자를 통해서만 혹은 나보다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고 뭔가 인정받는 사람의 말만, 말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뜻을 알려고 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놓칠 수도 있는 것이죠.
우리가 정말 관심을 가지고 귀를 기울일 대상만을 정해놓고서 그들을 통해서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주변 모든 사람들을 통해서 혹은 이 모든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실 수 있음을 기억하며 귀를 기울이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뜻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주변 사람을 통해 나에게 말씀하실 때, 하나님의 뜻을 알리실 때 그 사람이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가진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그렇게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 뜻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귀를 기울이고 말씀을 듣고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